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부터 의사일정 제49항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까지 이상 15건을 상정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한준호 위원 나오셔서 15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김창익 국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기도 고양시을 출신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한준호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심사한 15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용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과학기술인 공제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대차대조표의 용어를 재무상태표로 변경하려는 것으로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정필모 의원이 대표 발의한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우주 발사체 발사 허가 결격 사유의 제한기간을 2년에서 3년으로 조정하려는 것으로 원안 의결했습니다. 이어서 정필모 의원이 대표 발의한 원자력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원자력진흥위원회 위원이 국가공무원법상 결격 사유에 해당되거나 임명 또는 위촉 당시 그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으며 판명될 때는 당연 퇴직하도록 하려는 것으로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개발특구의 육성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산업단지 구조 고도화 계획의 승인 고시를 특구관리 계획의 변경으로 의제하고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임원의 결격 사유를 정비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정필모 의원이 대표 발의한 비파괴 검사기술의 진흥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비파괴 검사업 등록의 결격 사유의 제한기간을 현행 2년에서 3년으로 조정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하였습니다. 이어서 정필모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한국연구재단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결격사유 확인에 관한 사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 고유 식별 정보가 포함된 자료를 처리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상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연구산업진흥법안은 연구산업의 범위를 연구장비, 재료 등을 포함하도록 확대해서 체계적으로 육성하고 연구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조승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기후변화 대응 기술개발 촉진 법안은 기후변화 대응 기술의 개념을 정의하고 기본 계획 및 시행계획을 수립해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등 관련 기술 개발을 촉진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이어서 조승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과학기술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과학기술 기본 계획 및 기술 영향평가 등의 성별 등 특성 분석을 반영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허은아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각 기구의 회의록 작성, 보존 및 공개 의무를 규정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정부가 제출한 우정사업 운영에 관한 특별법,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우정재산의 전대를 승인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원자력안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발주자가 방사선 작업 종사자에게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지 않은 경우 원안위가 방사선 투과검사 작업 중지를 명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원자력 시설 등의 방호 및 방사능 방제 대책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원안위와 해당 지자체의 장으로 하여금 갑상샘 방호약품을 비축관리하도록 하고 필요한 경우 방호약품을 사전에 배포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원자력 손해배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원자력 사업자의 원자력 사고 한 건 기준의 배상 책임 한도를 현행 약 5천억 원 정도인 3억 SDR에서 약 1조 5천억 원 수준인 9억 SDR로 상향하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도읍 의원이 대표 발의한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유해물질이 포함된 가공제품이 안전 기준에 부적합하다는 사실이 확인된 경우에는 원안위가 즉시 조치하도록 하려는 것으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과학기술인 공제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20인 중 찬성 211인, 반대 2인, 기권 7인으로서 과학기술인 공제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땅땅땅이 중요한 거야.
다음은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정이 끝난 거야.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녹화하고 있는 거 아니야?
화면만 녹화하는 거야. 내 목소리 녹화되는지 잘 모르겠어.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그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맛있다.
그래서 예전에는 국회에서 막 싸우고 저 땅땅땅 못 누르고 저기 하려고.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23인 중 찬성
반대가 있다.
응?
반대가 있다.
212인, 기권 11인으로서 우주개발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응.
다음은 원자력진흥법
좋은 거 아니야?